원일 괜찮냐?
1딜 2, 1딜 2. 아까 보니까 5만 힐 했던데? 6만 힐?
5만? 어, 뭐야? 나 이게 처음이야.
나도. 나왔었구나, 맵이.
이 맵 나 해봤어. 네 번째 판이야.
나 아예 안 해봤는데. 어떤 식인지 몰라.
상대 리리 있고.
점령하는 거야. 오버워치랑 똑같아.
거점 활성하면 근데 이거 활성 상태에 계속 있어야 한다며, 거기에.
응. 점령 오버워치랑 똑같아.
근데
오버워치랑 똑같아.
진짜 잠깐만, 아래 무라딘 얼굴 왜 이렇게 초롱초롱해?
<laughs>
잘못 넣은 것 같은데, 눈?
야, 이거 저거 수랄 옆에 있는 거 짐레이너야?
전리품 상자가 감지되었습니다.
존나 맥클처럼 생겼네.
빠르게 회수하십시오.
노린 것 같은데? 이거 뭐 비슷한 게 내가 생각난 게 퀴디치거든?
전설적인
퀴디치 황금공 잡으면 끝나는 거 아니냐?
거기 나오는 거?
어, 해리포터.
해리포터 그래.
전리품 상자 생성이 중단되었습니다. 5, 4, 3, 2,
아, 잘 모르는데 진짜 어떡하냐?
아, 똑같아.
우리 그리고 원탱 아니지?
어차피 다른 애들도 몰라. 투탱이야.
오케이.
딴 애들 다 알아. 왜냐면 이거 나온 지 좀 됐어.
아, 그래?
아, 그래?
어.
표창 맞추셨어야죠.
아, 근데 생체 수류탄 이거 범위 진짜 넓다.
아, 진짜. 우와!
아, 조졌죠.
<laughs>
조졌죠.
미친.
조져버렸죠.
더 강해져서 돌아오라는데? 쟤도 되냐?
땡기면, 뒤에서 땡기면 될걸?
아, 그것도 그건데.
아르타니스는 안 되는데.
아, 존나 아파, 씨발걸. 저 큐발라야? 나 딴 데 갈래.
먹지 말지, 그냥 내가 줄 건데.
딴 데 갈 거야. 쟤네랑 안 놀아. 우리 두 명 쓰자.
그래? 괜찮나, 다른 데가?
겉바사 소수초? 리리만 보자.
역시 리리 존만 힘들어.
리리만 본다. <laughs>
씨발로마.
리리만 본다. 다른 거 보지 않는다.
잘 싸우긴 했다.
다 필요 없고 리리만 본다. 아, 탈출할 수 있었는데, 씨발. 상대가 피가 너무 없었어. 아, 한 방만 딱 맞을 정도만 있었으면 탈출했는데, 그거.
음.
자고 있어, 발라.
어이? 어이?
라인 존나 단단해지는데? 나랑 있으니까?
시공의 폭풍에서 치를 전투에 대비해 트리글라브 수호자를 재설계했다.
야, 이거 가만 안 돼. 지금 넘긴다.
야전 시험을 준비해라. 특성을 선택하도록.
나 아래 내려갈게.
나는 일부러 그냥 버티기만 해, 지금.
트리글라브 단말기 가동. 단말기를 조작해 로봇을 조종하도록.
아, 너무 아파. 평타.
어떻게 하는 거지?
조졌다. 뺏기고 있다. 빨간색. 들어가야 돼.
아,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어. 아, 조졌다.
야, 씨.
왜 안 오지, 그들은.
근데 이거 점령한 뭐가 있어?
왜 뭐, 전혀 여기서 로봇 나와.
로봇 나와.
로봇이 개사기야. 존나 세.
아, 그래?
두 명이서 사는데.
아, 유저가 타는 거야?
어, 두 명이서 사. 조졌다.
아, 근데 모이기 전에 다 죽으면 어떡해. 나 뭐 하지도 못하겠는데?
아니, 대학가 잡고 발라가 씨발 딜러 없는데 어떻게 살아남냐 이거는. 이거 줘야겠는데?
줘야 될걸?
근데 비비면 또 비벼져.
아, 그래? <laughs> 가자.
오버워치.
격돌이 돼.
어,
아, 근데 죽잖아, 자꾸. 이러면 안 되지.
추가 시간도 있다, 게다가.
야전 시험이 시작됐다. 적 수호자를 공격해 그것의 장갑이 피해를 얼마나 감당할 수 있는지 확인해라.
얘는 잠들지도 않네.
아니, 뭐, 가는 도중에 죽는데 어떡해. 그럼 경치라도 먹어야지.
시험이 끝났다.
수명 다 나기서 나와.
이제 결과에 따라 수정을 가할 것이다.
야, 너한테 힐을 못 해줘. 누더기가 막아서.
아, 저거 그냥 거즘 딜인데?
특성을 선택하도록.
아, 튕겨내기 이렇게 잘 썼는데도. 아, 씨발! 잘못 찍었다. 아, 스킬 잘못 찍었다. 아,
아이씨.
나 마나 없어.
아, 이거 또 처음 찍어보네, 이거는. 기술방어력 올라가네. 사이보그 날렵함 수준.
대충 내가 어떤 맵인지 알 것 같아.
힐 좀.
음.
우리 딜이 안 되는데 왜 자꾸 끌어당길까? 차라리 나지보가 여기 있었어야 되는데. 아, 씨발. 상대 딜러 씨발 다 여기 있는데. 나지보 데하카랑 쳐놀고 있네.
우리 팀 경험치 상태가? 야, 쟤네 궁 찍었다. 쟤네 10렙이야. 싸우면 안 돼.
나 혼자 4대 싸고 나 혼자 1kill 먹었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야, 야, 야. 좀 더 꺾어. 내 쪽으로 꺾어. 오케이, 오케이.
3연발 아니야? 왜 한 발밖에 안 날라온 거지?
하나 건물에 박히고, 하나 나한테 박히고.
아, 건물에도 박히냐?
음.
걔 진짜야, 진짜.
이번 단말기를 가동하겠다.
난 잘 도망치.
아, 빨리 궁 찍어야 되는데.
바람직하지 않아.
나지보 해봐줘.
때가 됐다. 단말기를 제어해서 수호자를 부르면
아, 얘네 오겠네. 이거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큐발라, 큐발라.
경치 좀 먹고. 아, 이거.
먹잖아.
을 선택.
아, 일단 경치를 먹어야지.
지금 해야 돼.
뽕미! 아이고. 역시 랩차가 안 되는 건가.
아!
더 강해져 돌아온다.
나지보 두꺼비 특 찍었네.
왜 우리 팀이 딜을 좀 못 넣는 느낌이지?
딜 못 넣는 거 맞아.
딜러가 없거든.
아, 상대는 지속 딜 엄청 잘 들어오거든. 나지보 저 아무것도 못 해보고 계속 죽고 있거든.
야, 뭐야, 왜 11 됐어야 너네?
내가 5대 쓰거든.
격돌.
정답이 여기 있었네, 이걸.
가운데서 계속 잘렸거든.
<laughs>
어떻게 잘렸느냐?
아, 이놈의 도발.
어서 가고.
오, <laughs> 저 새끼 똑같이 한다.
어,
갚아주네.
영웅을 제거했다. 적 수호자 가동. 방어를 준비하도록.
뭐, 왜 안 쳐져?
나 죽는다.
수호자가 파괴됐다. 우리 기술자들이
저 때 딱
발라.
전투 데이터를 분석할 것이다.
그랩을 해야 되는데.
그래도 우리 잡아줄 사람이 없어, 마땅히. 폭딜 넣을 사람이 없어. 라지보가 두꺼비 특성 가버려가지고.
어? 거미 말고?
어, 저 미친 새끼야.
음.
두꺼비 특성 가버렸어. 두꺼비도 좋긴 한데, 지금 우리 조합에서 그렇게 안 좋지.
지금,
아, 왜요?
아, 죽일 줄 알았지.
못 쫓아가, 저거. 이건 할 수 있겠다, 야.
어, 납치다, 납치.
도발보소.
일로 와.
수호자가 붕괴되었다.
궁원. 아, 나 궁 20초? 아, 근데 발라 너무 아파.
어, 안 맞았네?
나 집 갔다 올게.
아, 빼자.
아니다. 아니다, 나 있어.
넌 집 갔다 와야 돼.
지금 오브젝트 뭐냐, 이거?
몰라. 아까부터 있던데?
그니까.
우리 용병이라도 먹지? 얘 용병 세냐? 뭐야? 아, 나는 경치 먹을게.
용병도 살짝 그 하나무라 같아.
아, 그런 거야? 굳이 먹을 이유 없네.
아니, 경험치죠.
아, 경험치야 주지. 쟤 기술 방어력이 필요가 딱히 없겠네.
아, 아,
아, 얘 그거 진짜입니다.
그렇네.
진짜입니다. 지금 먹은 거 진짜입니다.
요새를 잃었다.
얘 궁 빠진 거 아니냐?
맞아.
심심했었음.
안 될 것 같은데. 빨리 나와! 쟤 지금 실명이야.
나올 수 없어. 나올 수 없어.
왜?
어?
새 단말기가 곧 준비될 것이다.
어찌어찌 다 살아서 돌아왔어. 아,
지금 들어올 수 있는 건 배양이?
나야.
단말기가 작동이다.
편이래.
어서 단말기를
헤드셋 샀나 보네.
헤드셋은 동생 거야.
어?
어제도 동생 거 페스탕 갔잖아.
아니 이 새끼는 수면총 쓸 때마다 이러냐.
히오스해?
음.
오? 부럽다. 히오스 하고 싶다. 씨발, 나도 히오스 할래. 어, 씨발, 이 컴퓨터 히오스 안 깔려있어.
하루 왼종일 걸리겠네.
어? 이거? 나 우리 집을 모르는구나.
이번엔 점령을 하는 게 낫지 않나?
당연히.
맞아.
아저씨, 우리 집 컴퓨터를 모르네.
나 힐 좀.
가만히 좀 있었으면 좋겠다. 궁 써!
어?
나 없어.
아, 미친. 뭐 하는 것들이야.
나 스턴 먹었어, 방금. 아이고, 스턴이 아니구나.
야이.
예상했던 일이야.
나 집어 개새끼 가둬버렸네. <laughs>
어? 이건데?
야, 근데 이거 나 같은 뚜벅이한테는 개 그지 같은 맵이잖아. 이거 뭐야. <laughs> 컨베이어 벨트.
수호자가 피해를 얼마나 감당할 수 있는지 확인해야 밀어붙여라.
이용하라는 거지 뭐.
어, 왜 들리는 소리의 간이 다르지?
두꺼비 특보소 씨발.
아무 도움 안 돼, 씨발, 여기.
와.
녹아버려.
블리자드가
나 궁 있긴 있어.
궁 쓰면 말해.
아이.
지금이야.
지금이래.
멀어. 썼어.
힐.
수호자가
막혀서 안 돼.
역시 힐은 투익인가. 오버워치도 투익인데.
이런 정도의
아니 사람한테 막혀서 힐이 안 들어가.
그니까.
아, 안 하고 있어?
우서 같은 거 있으면 할 수 있잖아.
어서 일해라 아르타니스.
저희 지금 제가 제일 고생하고 있거든요. 나 top 막으러 갈게.
나 근데 5시까지 배그 못해.
둘이 하는 거야? 안 할게, 안 할 거야.
히오스 간대.
히오스 깔고 있어.
아, 히오스.
어.
니네 집 컴퓨터 돼?
우리 집 기가야. 초당 60메가.
성원아, 이거 먹자.
와,
뭐?
좋네.
이거?
40메가, 42, 43,
왜냐면 너가 좀 맞아야 돼.
어, 그럴 것 같아.
40.
그래야지 내 Q stack이 들어가.
음,
뭔가 같아.
나 겉바삭 쪽쪽쪽.
야, 뭔가 이상한데? 초당 60메가 나왔는데, 진짜로?
뭐야, 뻥카였어, 아까는? 실망이야.
어, 어, 벌써,
야, 나지보 죽었다.
벌써, 벌써
마지막 계속 혼자 놀아.
아, 왜 죽었는지 알 것 같아.
실행 가능한,
이제 보니까.
뭐지? 네, 헤드셋 사야 돼요. 벌써 절반 깔았어.
나 궁원.
우리 집 짱!
나 공원.
<laughs> 좀 이따가 나, 끝나면 알려줘.
아, 근데 1회 차이 너무 많은데?
나 미드 먹는다.
나 그거 꺼놔야지.
경치.
이거다.
근데 20렙 되기 전에 하는 게 나, 할 거면 할 거.
말 들리나? 말 들리나? 안 들리겠지?
뭐가, 뭐라는 거야?
안 들리지? 안 들리냐?
들려, 새끼야.
들려, 조용히 좀 해봐. 집중 안 되니까.
아니, 동생이 이걸로 마이크 끄는 거라더니 나는 안 들려.
아, 도발 걸림.
튀기는 아닌가?
리리, 자르려면 리리부터.
날라갔죠?
이연킬. 수호자가 거의 준비됐다. 내가 수호자를 작동시키면 단말기에 접속하도록.
좋은데. 야, 이거 우두 같은 거 없냐?
어, 있네.
없을걸? 어딨어? 아, 저기 있네.
지원 캠프네.
시작됐다. 영웅을 제거했다. 접속 단말기가 작동했다.
야, 그거 먹고 이걸로 자.
어.
단말기를 확보해 수호자를 가동시켜라.
야야. 한 명 가 있어야 되지 않아?
<laughs> 투철한 새끼들 보소.
치유의 파도.
한 명 진짜 계속 있어야 되네. Bottom 누가 경치 좀 먹어줘. 먹으면 20렙 될 것 같은데.
내가 할게.
응.
어? 이거
특성을 그래, 아주 훌륭해.
뭐야 이거 F? 아, 포탑! <laughs> 근데 굳이 여기 다 있어도 되나?
활약 기대하겠다.
저 두 명 다 들어가야 돼, 씨발.
두 명 들어와.
적이 자네들의 약자가
화면 들어갔네.
들어왔어, 두 명?
저기 누더기랑 안 하구나.
아, 저 터질 때까지 나는 그럼 궁 못 쓰고 있겠네.
나 생각에 나 힐이 없구나.
어,
지금 아나 없으니까.
아나가 들어가면 안 됐었는데. 치유의 파동 썼어.
아,
이 스킬이 뭐지 이거?
효과적인 공격이었다.
밀어, 밀어.
아, 채 밀고 싶은데 못 들어가.
아나 힐 좀 줘.
종료됐군.
아, 힐 왔다.
우리 기술자들이 큰 진보를 이루었어.
힐러님 와주세요.
나 궁온.
아, 미친 새끼.
타! 와, 그 사이로 한 발도 안 맞아주냐 아무도. 궁 쏴 맘대로.
어, 알았어.
너무한 거 아니야?
근데 애들이 없네.
탑!
13초.
탑 한번 정리. 나주고 가네.
저 포탑 안 먹어, 나 아무도. 나 포탑 먹고 올게.
음.
아씨, 먹어버렸다, 이 새끼야.
탈출할 수 있지?
어.
튕겨내 알아서.
튕기는 게 없어. 맞추지, 뭐, 사면 받지.
어, 여기 노리는 것 같은데?
어, 저기 있다, 근처에.
어,
궁원. 들어와.
빵.
힐베넴 힐베남.
나이스!
사냥
나한테 와.
갑시다, 여기도.
야, 이 새끼야! 아, 피해서 힐량 줄었잖아.
전투는 계속된다.
씨발, 나 혼자 피 따여 있어, 씨발. 소라카야? 씨발? 어? 야, 이 새끼들아.
얼마나 됐니? 다 깔았다. 존나 빠르네, 쓸데없이.
밀자, 밀자, 밀자.
너네가 와야 밀지.
마이크 잘 들려, 근데?
응.
이게 뭐지, 근데? 마이크를 꺼냈는데 너네한테 들렸다 그랬다는 건 수동에 물 끄는 마이크가 되는 거야?
얕잡아버려.
나 깜짝이야.
결정적 승리.
영상 뭐야, 씨발. 개 깜짝.
아!
포타토 먹고 올게.
왜?
접속 단말기가 곧 작동한다.
쟤 끌기 실패했다, 금방.
제대로 실력을 발휘해. 단말기를 전원에 넣었다. 단말기를 차지하면 수호자를 조종할 수 있다.
이겼다, 이겼다.
덩치를 쓰러뜨려.
이겼어?
음, 음,
밀읍시다.
끝난 거야?
음.
응.
와. 우리 뒤에 봐봐. 존나 든든하다.
와. <laughs> 아싸, 공킬. <laughs>
야, 리리보다 힐이 더 많아.
뭐지?
아나 개십사기.
아, 나 존나 편하게 했는데. 근데 딜은 아나가 더, 어?
아나 MVP.
야.
치유량 하나만으로요?
야, 근데 왜
야, 1! 박사분 보소? 24, 1, 1. <laughs>
재영이도 하고 있냐?
뭐지? 고르게 고르게 고생한 아르타니스는 왜 아무것도 없어?
뭐 하나라도 제대로 하라고.
필요할 때 다 끌어줬잖아. <laughs>